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캐논의 이백 디를 이용해서 엄마 생신 파티 영상을 촬영해봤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이백 디를 찍으면서 느낀 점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제가 사용한 전체 장비부터 볼까요? 먼저 당연히 카메라는 이백 디만을 이용해서 촬영했습니다. 다만 이번에 영상에 나오는 카메라도 이백 디였으면 해서 블랙 이백 디를 하나 빌려서 촬영했어요. 이백 디로 찍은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기도 했지만 또 하얀색 이백 디가 너무 예뻐서 제가 들고 있는 모습을 꼭 넣고 싶더라고요. 렌즈는 이백 디의 번들 렌즈인 일팔오오를 주로 사용했고요. 일부 아웃 포커싱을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서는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영 렌즈를 사용했습니다. full frame으로 환산해보면 제가 사용한 화각이 대략 이십팔에서 팔십팔 밀리미터 정도가 되는데 풍경부터 인물, 그리고 일부 클로즈업까지 번들 렌즈가 전천후로 활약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렌즈에 image stabilizer 기능이 들어있어서 영상 컨셉상 handheld 촬영이 굉장히 많았는데 촬영에 엄청 도움이 됐어요. 다음으로 제가 유용하게 사용한 이백 디의 기능을 소개해 드릴게요. 영상을 한번 찍고 싶다고 생각을 했을 때 실제로 엄마 생신이 얼마 남지 않아서 그날을 디데이로 정하고 영상 촬영을 준비했습니다. 기획은 이렇게 굉장히 쉽게 했었는데 제일 어려웠던 부분은 제가 촬영도 해야 되는데 출연도 해야 된다는 점이었어요. 그런 부분은 저희 엄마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다행히 사진을 취미로 하고 계셔서 제가 원하는 앵글을 미리 보여드리면 엄마가 그대로 촬영을 해주셔서 생각보다 촬영은 쉽게 진행됐어요. 물론 엄마의 솜씨도 있겠지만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Dual Pixel CMOS AF 시스템 역할이 컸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앉아서 고정된 앵글로 계속 촬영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계속 움직이고 또 필요에 따라서는 저와 카메라가 같이 움직여야 되는 컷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얼굴 tracking AF 모드 하나면 정말 초점은 걱정할 필요 없이 칼같이 맞아서 정말 정말 편하더라고요. 엄마한테 완전 잘했다고 소질 있다고 했는데 솔직히 얘가 구십 퍼센트는 했다고 봐야죠. 한 대의 카메라로 모든 씬을 촬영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다양한 앵글이 필요했었는데 이때 이 스위블 액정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해줬습니다. Bird eye view 같은 앵글부터 바닥에 완전히 붙어서 찍은 low angle까지 스위블 액정을 확인하면서 찍을 수 있다 보니까 try and error를 굉장히 많이 줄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촬영한 세팅값을 알려드릴게요. 해상도는 천팔십 풀에이치디 오십구 점 구사 프레임으로 촬영했습니다. 영상미를 위한 이유도 있었지만 handheld 촬영 특성상 후반에 slow를 통해서 손떨림을 보완하려는 생각이 컸었는데 한 씬을 제외하고는 막상 사용하지는 않았어요.
Picture profile은 테크니컬러의 캐논 시네 스타일을 이용해서 촬영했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색온도의 변화가 많고 실내와 실외 촬영을 병행해야 돼서 가급적 관용도가 좋은 원본 소스를 가지고 후반에 색을 입히는 작업을 하기로 했어요. 촬영 후에 색을 만져보니까 원하는 색을 입히고 또 노출을 맞추는 과정에서도 계조를 잘 유지해 주었습니다. 촬영을 하면서 느낀 건데 달랑 바디랑 렌즈만 들고 촬영을 하는데도 뭔가 더 필요하다는 생각이 거의 들지 않았어요. 엔트리급 디에스엘알로 캐주얼하게 얼만큼 촬영할 수 있으려나 하는 마음으로 테스트해본 건데 그냥 가방에 들어있는 카메라만 쏙 꺼내서 거의 모든 촬영이 가능하더라고요. 저도 좀 놀랐습니다. 제가 지인들한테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카메라 뭐 사야 돼? 라는 질문인데 기존에는 어디에 쓸 건지, 무엇을 찍고 싶은지, 사진인지 영상인지 제가 할 질문이 훨씬 많았는데 지금은 이백 디 한번 써보라고 더 쉽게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면서 이백 디 혹은 영상 촬영에 궁금하신 점 있으면 코멘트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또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